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이 스톰엑스코인 제가 오늘 독점으로 입수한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급하게 좀 켰는데요. 자, 금일 고점 대비 현재 마이너스 24%가량 하락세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현 시점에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내용 준비해 왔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좀 전에 3시경에 뉴스가 하나 떴었죠. 이 스톰엑스 코인이 업비트와 빗썸에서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다라는 소식인데요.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 이 스톰엑스에 대한 중요사항에 대한 공시 여부 및 사업의 실제성과 지속 가능성, 이 모든 부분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미진한 부분이 존재한다고 판단되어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럼 이제 이 재단 측에서도 소명을 준비를 해야겠죠. 이 업비트에서의 거래 유의 종목 지정 기간은 5월 19일부터 6월 2일까지고 이 빗썸 같은 경우에는 거래 지원 종료 공지 일정이 6월 1주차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과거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던 종목들은 거의 95% 이상은 상장 폐지로 직행을 한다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보통은 거래유의 조정 발표가 나오고 한 달이라는 시간 뒤에 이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되는 만큼 이 상폐 날짜는 7월 첫째 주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럼 앞으로 이 스톰엑스가 상장 폐지 시간까지가 한 달 반 정도는 남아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 기간 안에 앞전에 10원 초반에서 중반대에 물려 계신 분들도 반드시 탈출이 넘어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최소 한 번은 온다라는 건데요. 자, 그런데 문제는 현재 이 스톰엑스가 업비트와 빗썸에서 엄청난 시세 차이가 발생이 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렇듯 업비트에서는 4.3원 부근에 위치해 있고 이 빗썸에서는 고가 10.7원까지 터치를 해주고 현재 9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렇듯 현재 이 업비트에서는 입금 지원을 일시 중단한 상태이고 이 빗썸에서는 아이러니하게도 가두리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거래소마다 실시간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자, 이 스톰엑스 앞으로 거래 지원 종료까지 대략 한 달 반 정도 남아 있는데요. 이 기간 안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 앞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반드시 탈출 기회 최소 한 번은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바로 조만간에 있을 이 스톰엑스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인데요. 자, 분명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아니 지금 거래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상장 폐지 수순을 밟고 있는데 왜 lockup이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금일 이 스톰엑스 재단 측에서 준비 중인 이 일정을 확인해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재단 측에서도 이미 어느 정도는 알고 미리 상폐 빔을 준비 중이었다라는 건데요. 지금 현재 이 재단 측에서 그리고 있는 그림은 이 lockup 해제를 가장한 이 상폐 빔을 쏠 예정이라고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는데, 자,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 어쨌든 이 세력들과 재단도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이라는 걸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최소 한 번은 가격을 펌핑시킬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앞전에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때를 공략하셔야 된다라는 건데, 제가 현 시점부터 이 올라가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자, 그러니까 우리 홀더님들 반드시 이 한 번의 기회 꼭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 이 세력과 재단의 목표가까지 쭉 끌어올리는 건 맞지만 이 목표가에 도달하면 이 lockup 해제가 풀리면서 밑으로 흘러내리는 이러한 패턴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물량 뺏기면서 도대체 이 lockup 해제가 뭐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간략히 설명을 좀 드리면요.
초기 투자자들이 매도를 못하도록 잠가두는 걸 lock-up이라고 하고요. 이 기간이 해제가 되는 날을 lockup 해제 또는 토큰 언락이라고 하는데,
현재 구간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무조건 끌어올릴 겁니다. 초급등을 시킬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보통 lockup 해제를 한다라고 하면 마냥 악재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호재인 경우도 있습니다. lockup 해제를 하게 되면 유통량의 증가로 시장 참여가 활발해질 수 있고 그 결과 거래량이 증가하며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악재인 측면에서 바라보면 가격 하락 유동성이 크게 증가하면서 투자자들이 급하게 팔려는 경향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보통 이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심리적 요소가 크게 작용을 하는데요. 여태 앞선 사례들을 살펴본다면 이 후자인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았다라는 거죠.
여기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핵심만 정리를 해드리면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 세력과 재단이 일정 가격까지는 끌어올려야 됩니다. 자, 이 말은 즉슨 그들의 목표가까지, 그러니까 계획했던 일정 가격까지 끌어올리고 그 이후에 이 lockup 해제가 풀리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달며 쭉 하락하게 되는 거죠. 자, 보통 여기에 미리 대비하지 못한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리는 구간이 바로 이 윗꼬리 구간인데요.
자, 예를 들어 많이들 알고 계시는 UX링크 해당 표를 보시면요. 1월 말을 기준으로 일전에 풀렸었던 물량의 2배나 되는 lockup 해제 물량이 시장에 유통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1월 말 되기 전에 차트 한번 보시면 5,600원까지 강한 상승과 동시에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하자마자 쭉 하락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미리 대비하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결국 이렇게 고점에 물려서 피눈물 흘리는 사태가 굉장히 빈번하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런 최악의 사태를 방지하려면 고점에서 보유 수량 매도하고 다시 저점을 잡아가야 된다라는 건데, 자, 이 말인 즉슨 우리도 세력들의 패턴과 함께 똑같이 움직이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lockup 해제 풀리기 전에 세력들의 목표가의 매도를 같이 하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가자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영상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그런 말 누가 못하냐, 그걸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당연히 lockup 해제에 관련해서 재단과 세력들의 일정들 미리 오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들이 절대로 하나하나 체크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나마 현재 알려져 있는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는 사이트를 보신다고 하더라도 확실한 일정과 과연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 줄지, 그리고 이 재단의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런 알짜배기 정보는 사실상 나와 있지도 않은 내용일 뿐더러 이 개인들이 찾아낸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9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이 스톰엑스 코인의 이 상폐빔을 가장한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최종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최근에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는 타 유튜버들의 사례도 있었고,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먼저 안전하게 탈출을 넘어 수익까지 가져가시려면 최대한 우리끼리만 알아야 되는 내용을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셔서 미리미리 저점에 미리미리 바닥권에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셔서 이 상폐빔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일정을 알고 탈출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스톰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이 내용 확인하실 수 있도록 답장으로 이 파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스톰엑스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스톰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이 스톰엑스 코인 매수하셨던 매수 평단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분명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혹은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자, 그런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데 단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딱 이 5초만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스톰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 영상 시청 중이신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한시라도 빨리 이 스톰엑스 코인의 상폐빔을 가장한 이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최종 목표가까지 꼭 체크하셔서 수익 극대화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구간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이 미공개 일정에 맞춰서 무조건 끌어올릴 건데, 이 올라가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우리 여러분들이 손실을 최소화하실 수 있도록 눌림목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손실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정리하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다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 업비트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빗썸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실 때 사용하고 계시는 이 거래소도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거에 맞는 세세한 타점 공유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현재 이 스톰엑스 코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에서는 대부분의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오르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10%에서 20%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지금처럼 변덕스러운 장세에서도 버틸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평소에도 저 송유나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17,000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 드리고자 이 스톰엑스 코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실 수 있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두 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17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8시 47분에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20분 만에 19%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2월 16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두 번 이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5시간 15분 만에 60%에 육박하는 59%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1,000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600만 원 버는 겁니다. 단 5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